자, 목과 어깨가 뻑뻑하신 분들 지금 딱 4분만 투자해보세요. 오늘 이 루틴으로 목의 긴장을 풀고 어깨 통증을 완화하는 동작으로 한번 바로 교정해 볼게요. 첫 번째 동작은 어깨, 팔꿈치, 손목이 90도가 되도록 해서 내회전 해주고 외회전 해주고 내회전 해주고 외회전 해주고를 반복해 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날개뼈에 붙어있는, 견갑골에 붙어있는 회전근개들이 조금씩 움직여질 수 있습니다. 천천히 어깨의 움직임을 움직여주세요. 자, 다음 동작은 이 90도 유지한 상태에서 숄더 프레스 만세 해주시고 다시 내려주고 내회전 해주고 밑으로 누르면서 푸시 다운 이렇게 해주세요. 만세, 내회전, 푸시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어깨의 안정성과 가동성을 확보해 줄 수가 있습니다. 다음 동작은 손을 만세해서 벽을 짚고 양손을 짚은 상태에서 한쪽씩 팔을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. 이렇게 하면 흉추가 열리면서 등 쪽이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다음 동작은 양손을 옆으로 해서 한쪽씩 후방을, 어깨를 열어주는 동작으로 이 동작을 반복해주세요. 그럼 날개뼈 쪽과 후면 어깨 쪽이 자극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4분이면 충분합니다. 매일 이 루틴으로 목과 어깨를 가볍게 풀어보세요. 구독하시고 바로 지금 통증 없는 어깨로 만들어 보세요.